안녕하세요. 대한민국 GA 기준 보험몬스터 한다호입니다. 오늘은 COT를 채용한 보험관리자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험관리자로서 가장 큰 가치는 팀원의 이익이다. 오늘의 방송의 주제는 자기 PR 성격도 조금 있습니다. 제가 관리자다 보니까요. 관리자로서 가장 큰 가치의 이익은 팀원의 이익이다. 그래야 함께 성장이라는 키워드를 쓸 수 있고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을 recruiting 할 수 있다. 보험회사가 이제 보험관리자뿐만 아니라 조직이 통으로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물론 저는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뜻은 아닙니다. 주제를 설명드리기에 앞서 저의 상황을 예로 들어서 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저는 새로운 시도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혼자 옮긴 선택이 맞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일부 저와 함께 하신다는 분들께 잠시 보류를 하시고 제가 조금 더 이 회사를 알아본 다음에 5개월에서 6개월 정도 후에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승낙을 하신 분들도 잠시 보류를 했고요. 신입분이나 이미 말소를 하신 분들 2명과 함께 이제 회사를 옮기게 됩니다. 참고로 저는 WSC라는 곳에서 10년을 근무했습니다. 센터장이었고 관리자였습니다. 관리자 급여는 월 약 600 정도 나왔고요. 약 타 지역까지 25명 정도 근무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외 개인 영업으로 MDRT나 COT 정도의 급여를 받았으므로 사실 부족한 것은 없었습니다. 다만 변화가 시급한 상황이었습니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요. 왜 변화가 시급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WS의 부천센터 인원들은 저를 존중해 주었고 참 좋은 분들이었습니다. 참고로 1인 GA라는 게 혼자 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사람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같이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느덧 선택을 합니다. 이직을요. 이직의 이유의 가장 첫 번째, 지속적인 성장의 결여입니다. 제가 부족해서였기도 했지만 1인 GA라는 키워드는 과도기였으며 기존의 입사 상담보다 현저히 낮아졌습니다. 기존 1인 GA 센터의 증원은 센터장의 개인 브랜딩, 이런 개인 역량보다는 1인 GA란 키워드 자체였기 때문에 저희 사무실 주변에 4개 정도의 같은 회사 WSN 1인 GA 센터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입사 상담은 더 줄어들었고 증원이 힘들어졌습니다. 물론 우상향은 했습니다. 왜냐하면 기존 인원들의 매출이 증가했으니까요. 그러다 보니 지사제로 터닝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2019년쯤부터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4년 정도, 5년 정도 이제 고민을 하다가 이제 실행을 한 거고, 1인 GA 키워드보단 키워드의 목을 바라보며 증원을 하기보다는 나라는, 그리고 우리라는 브랜드를 브랜딩을 해서 지사 사업을 해야겠다라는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그래야지만 우리 조직이 성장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같은 회사에서 지사 변경을 꽤 했지만 안정적으로 10년간 저희 센터는 매출을 올렸는 상황에서 사실 많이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직을 고려했고, 이직을 사실 고려한 것에 대한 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조직의 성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관리자의 발전만의 선택이 아닙니다. 새로운 동력의 제공으로 팀원 또한 긍정적인 효과가 많으며, 아시겠지만 조직의 발전이 없는 조직은 조직원들도 팀원들도 많은 고민을 해야 됩니다. 발전이 동반돼야 되는데 발전이 결핍이 있었고, 그래서 방법은 변화뿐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 곳을 알아보고 대한민국에서 2023년 가장 높은 성장률을 보인 GA로 최고의 대우와 함께 이직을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당시 이직하는 것을 100% 이해하지 못했으며, 당연하겠죠? 저가 다닌 WS 10년을 다녔지만 그 회사의 모든 정책과 시스템을 이해를 못했으니까 말이죠. 그래서 저는 스스로 6개월이라는 시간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말도 안 되는 결정을 했었던 것 같고요. 지금 6개월이 지났거든요. 네. 그리고 당연한 말씀이지만 보험 설계사는 고객님이 전부입니다. 고객이 없으면 생존할 수 없습니다. 고객님께 잠시 저 말고 B라는 설계사한테도 계약을 해보세요 라고 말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은 그런 선택을 하실 수 있나요? 그리고 보험 관리자는 더욱더 팀원이 소중하며 팀원이 없는 관리자는 생존할 수 없습니다. 관리자가 아니게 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저의 원리 원칙을 지키겠다는 생각으로, 제가 상당히 좀 원칙주의자입니다. 오랜 동안 고민 끝에 6개월간 고통스럽고 고난이겠지만 제가 생존이 불가한 선택을 합니다. 6개월간 거의 홀로서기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미 말소를 한 사람 신입해서 3명과 함께, 그리고 그 외에 일부 기존의 코드가 있는 분들께는 약 6개월 뒤에 합류를 하자. 혹시 내가 갔는데 같이 또 이동을 하자고 하면 신뢰가 되지 않겠느냐. 당신이 이 회사에 대해서 100% 지금 당장 이해할 수 있느냐. 그러니 우리 조금만 있다 만나자. 그리고 계속 소통하자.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정말 고통과 고난의 시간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기존의 부천센터 인원분들께서 영업적으로 문제가 생기면 안 되다 보니 열심히 하시지만 인원이 많지 않은 그 센터로 한 분 한 분을 전화를 드려가지고 이동을 권유했습니다. 물론 뭐 금전을 받거나 그러지 않았고 그렇게 했습니다. 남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저와 함께 가실 분도 계시겠지만 저 때문에 영업에 피해가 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사실 센터장 업무를 10년 정도를 하면서 팀원들은 사실 눈치를 많이 못 챘겠지만 저는 그랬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센터원들을 대했습니다. 저의 이익보다는 센터원의 이익을요.
그래서 관리자 급여가 타사의 5분의 1 정도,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1인GA 센터는 책정이 돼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들 하는 걸 최대한 하려고 했습니다. 일부 영업에 관련된 Q&A는 온라인상 그리고 전화, 카톡으로 문의 들어온 건 최대한 답변을 했고, 팀원분들께 잘할 것 같은데 아직 습관이 안 된 분들께 한 달에 한 번만이라도 사무실에 나와달라고, 그리고 좀 질문을 더 자주 했으면 좋겠다고 사정하고 부탁을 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1인GA 특색이 있다 보니까 매달 회식도 하고 한 달에 한 번 두세 시간 정도 팀원들에게 교육 시간을 책정해서 내가 아는 내용을, 내가 아는 기본을, 내가 아는 기초를, 그리고 이것들이 어느 정도 성립이 되면 저는 사실 MDRT급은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지만 좀 느린 길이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가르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교육이 미숙했기 때문에 준비한 시간이 2일 정도를 소요됐음에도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오시는 분들만 나오셨습니다. 안 나오시는 분들께 나오시게끔 전화도 하고 카톡도 하면서 교육에 나오시면 고기도 사드리고 회도 사드리겠다, 좀 나와주세요 했지만 한번 나오게 하는 게 참 힘들더라고요. 저 또한 설계사로서는 MDRT COT급의 설계사지만 강사로서는 신참이고 아는 것을 알리는 건 또 다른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좀 미숙하다고 느낍니다. 그리고 이제 영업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팁보다는 기초 기본, 태도, 습관을 좀 그런 것들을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결과가 나오지 않는 거다고 생각을 하셨는지 잘 나오지 않으셨었습니다. 사실 그게 중요한데 말이죠. 저는 사실 기초 기본을 되게 중요시 여기거든요. 아무튼 제가 없어져 버리면 멘탈 약하신 부천센터 팀원분들께서 금세 무너질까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선택을 하였습니다. 기존의 다른 관리자분께 통이동을요. 6개월이란 시간이 지나면 20명의 인원 중에 몇 명이나 남을까? 다섯은 남을까? 저분들이 내 진심을 알까? 변하겠지? 그래도 일부는 내 진심을 이해해 줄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한 달 전쯤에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분들 중에 한 분이 저는 관리자다운 관리자가 아니었고 자기 영업에만 바쁜 관리자였고 지금의 관리자가 참 관리자고 그렇게 저희 팀원이었던 분이 말씀을 하셨다고, 그리고 상당히 지금의 센터에 만족을 하고 있다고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사실 통이동을 권할 당시에 그럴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생각도 했었습니다. 내가 설계사인데 고객님이 내가 없다고 해서 보험을 가입 못하는 건 아니잖아요. 관리자도 이 세상에 저만 있는 것도 아니고 자주 안 보고 연락 안 하면 멀어지는 게 당연한 거고, 저는 그런 내 마음이 어떨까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사실 화가 나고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배신감이 오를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제가 혼자 6개월 있어 봤잖아요. 그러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혼자 아무도 없는 100평짜리 사무실에서 밤늦게 이제 홀로 야근을 하는데 너무 외롭고 그렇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이해가 되었습니다. 솔직히 그 이야기 듣고 조금 울긴 했습니다. 혼자 이제 집에 컴퓨터 방에서 서글프달까요? 분명 속상한데 뭐랄까 내 자신이 한 구가 문제고 섭섭함이 1이다 보니까 참 애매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미안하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화가 나기보단요. 오늘의 방송은 자기 PR 성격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과거의 허물도 드러내는 것이고 현재와 미래의 다짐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관리자님들께서 이런 자세는 어떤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보험 설계사님들께 이런 관리자의 자세는 어떤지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저는 시행착오라고 보이실 수 있겠지만 계속 이와 같은 선택을 할 것입니다. 물론 이직은 그만, <laughs> 이제 다시는 안 하고 싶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 팀원들도 이직을 하지 않게끔 제가 노력을 하려는 것이고요. FP 컨설팅을 하려고 하는 것이죠. 과거도 현재도 그리고 미래도 나의 이익보다 팀원의 이익을 최우선인 선택을 할 것입니다. 세상은 때때로 선택의 순간이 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누군가의 손해를 강요하죠. 관리자들도 선택의 시간들이 올 때가 자주 있습니다. 1번, 관리자의 손해를 동반한 팀원의 이익. 2번, 관리자의 이익을 동반한 팀원의 손해. 저는 무보수로 일하지 않고 일정량의 돈을 벌며 일하겠지만 궁극적으로 제가 돈을 많이 벌고 성장을 하려면 조직원의 성장을 우선하고 조직원의 손해와 피해를 최대한 앞장서서 막는 리더를 추구합니다. 그것이 제가 성장을 하는 길이고 제가 돈을 버는 길이니까요. 그리고 팀원에게, 그리고 저희 방송을 보신 분들께 눈앞에 관리자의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팀원의 이익을 최우선적으로 향하면 결과적으로 관리자의 성장, 팀원의 성장에 도달한다는 것을 증명해보고 싶었습니다. 사실 말로는 팀원의 이익을 최우선한다, 팀원의 성장을 최우선한다는 분들이 많지만 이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저도 누가 될까봐 제 팀원들에게 전화를 드리지 못하지만 이 기회를 빌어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